코치님은 사실 이 클로징 되게 잘하시잖아요.
잘한다고 하기보다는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하고 다 연계성에 있는 거예요.
음,
연장선상에 있는 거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클로징을 우리가 뭐 10배를 높인다 어쩐다 해도 한번 우리가 이걸 생각을 해봤을 때에 이게 다 연장선상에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대표님도 그 얘기 하셨잖아요. 다이어트를 하려 그러면은 돈을 이렇게 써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은 얼굴이 변화하고 진짜 성형하는 것처럼 하려면은 높은 티켓을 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클로징, 그럼.
그러니까 고객의 효과를 보니까. 네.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결국은 처음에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가서 이제 처음에 제가 그걸 영업을 할 때는 그 조금 그 나중에 나온 제품이 없었고 처음에는 처음 나온 그 제품 퍼스트 패키지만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우선 저는 그거를 일주일에 쓰게 시켰어요.
음,
한 세트. 그러면은 요게 기본 세트가 들어가면은 보통 한 25만 원 패키지가 됐어요.
네.
왜냐면 이제 세수와 세안제, 그다음에 이제 그 soothing 젤 이런 것까지 다 합쳐가지고 한 25만 원 패키지가 되면은
다 쓰게 하셨다는 거죠. 전체를 필요한 걸.
네네네네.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일주일이면 한 달이면 100일이에요.
음.
아, 100만 원.
그렇죠. 일주일에 25만 원이니까.
음, 음, 음. 그러면 어차피 이거를 다이어트 할 때도 우리가 맨 처음에 어떻게 해요? 확 빼야 되지 않습니까?
맞아요. 빼야죠.
그리고 유지를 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똑같아요.
음,
그리고 김이나 뭐 주름이나 이런 것들이 하루아침에 생겼냐고
음,
누적돼서 오래돼서 생긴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건 거야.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보통 성형외과에 가면 이제 제가 화장품을 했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양악수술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양악수술 자체는 얼굴을 어때요? 계란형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내가 각진 얼굴이면 계란형으로 만드는 거잖아. 그럼 이 계란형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깎아내게 되잖아요. 그죠? 그럼 얼굴 형태를 바꾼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인셀덤 같은 경우에 성형 제품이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면 얼굴을 형태를 바꾸고 이걸 리프팅 되게 하려면은 보통 사진으로 볼 때 3개월에서 6개월을 이렇게 봤을 때 3개월 정도 돼야 조금 이 리프팅 된 게 눈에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얼굴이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썼을 때 변화된 모습. 그 다음에 고객한테 우선 성형을 할 때 우리가 양악 수술할 때 보통 성형외과 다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3천만 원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살이 이 사각인 걸 깎아냈기 때문에 또 처진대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이렇게 당기는 수술을 또 한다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그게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래요. 보통 두 번, 세 번 한대요. 그러면은 고객한테 결국은 이렇게 얼굴 형태를 바꿀 때에 이렇게 높은 금액이 들어가는데 어떻게 보면 화장품으로 발라갖고 하는 건 되게 싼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기준으로 두고 고객의 니즈를 환기를 시키게 되면은 결국은 높은 티켓 팔기가 좀 쉬워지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자기의 상품의 특징을 살려서 이제 이거를 의학적인 어떤 효과와 연결해서 피디님이 사실 이걸 다 구성해 내신 거네요.
음.
이런 비유법이랑 고객의 이해를 돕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사실 추가적인 노력을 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회사마다 제품의 특징이 다르고 하지만 뭔가 그 자신들만의 갖고 있는 특장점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근데 이제 일단 본인이 나도 충분히 안 써봤기 때문에 이제 그 경험이 일단 있어야겠네. 한 달, 두 달, 세 달. 자기네 거를 뭔가 판다고 하면 이제 그거 썼을 때 어떤 느낌인지를 본인이 알아야 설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다 만들어 갖고 있어야 돼요. 자기가. 써서 한 달 됐을 때 어떻게 됐고, 두 달 됐을 때 어떻게 됐고, 3개월 됐을 때 어떻게 됐고. 결국은 이게 자기 스토리가 만들 수 있는 거잖아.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뭐,
그래서 우선 내가 사업을 한다 그러면 내 제품을 충분히 써봐야 돼요.
음,
가장 중요한 거는. 근데 이제 그것들조차도 안 해.
음.
문제는 그게 문제인 거지.
음. 근데 예전에 저도 보면은 이제 같이 저희도 뭐 하는 분들 중에서 저는 완전 진짜 풀로 엄청, 엄청 먹었거든요. 엄청 때려 먹었는데 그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거를 못 팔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해본 거를 내가 이게 좋아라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뭔가를 자기가 충분하게 경험하고 많이 써보지 않은 사람들은 자기가 경험하지 않은 건 팔지 못하더라고요. 어떤 거든.
네. 맞아요.
음,
그래서 내가 많이 써보고 다양하게 해봐야 고객 앞에 가서 확신이 쓰는 거고, 그리고 항상 고객의 니즈를 늘 그냥 우리가 이론적으로 고객의 니즈를 환기시켜야 된다 그렇게 하는데, 환기를 시켜놓고 시작을 해야 높은 티켓을 팔 수 있고, 또 그뿐만 아니라 처음 만나는 사람들은 가볍게 부담 없이 다가가지만은 결국은 내가 높은 티켓을 팔기 위해서 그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음, 음,
만들어 놓고 다시 또 하는 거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한 개 한 개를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사람을 정말 대표님이 늘 얘기하잖아.
음.
진정으로 도우려고 하면 싸워서라도 도와줘야 된다고 그 얘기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말에 아주 100% 공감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사람들이 뭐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되게 쉽게 빠르게 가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학원에서도 학원가에서도 그런 거 있거든요. 뭐 한 달 만에 읽고 두 달 만에 말하고 세 달 만에 쓰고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사람들이 막 거기에 되게 현혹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할 수 있긴 해. 근데 되게 얄팍한 거야. 근데 그거를 상업적으로 이제 마케팅으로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근데 막상 가서 걔가 뭐 한 달, 두 달, 세 달 만에 뭐 그렇게 조그만 애들한테 큰 변화가 일어나겠어요. 근데 사람들이 너무 그런 걸 기대하고 원하니까 어느 정도 이제 그런 거 고객의 어떤 그런 환상을 이용해서 사실은 고객을 현혹하는 거죠. 근데 똑같은 것 같아요. 어른들도. 클로징 멘트, 뭐 이 멘트만 있으면 무조건 클로징 100%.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현혹하는 뭐 어떤 코치든지 아니면 책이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진짜 그런 게 있나라고 사람들이 환상, 망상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코치님.
근데 그게 자기가 만약에 그런 생각을 한다면요.
어때?
절대 있을 수 없는 얘기지만 본인이 그만큼 노력해야 돼요.
음,
왜 제가 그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저도 이거를 할 때 클로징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 클로징에 대한 책을 사가지고 보면서 하나를 max 쳤던 것 같아요. 한 권.
아, 한 권을, 책 한 권을.
책 한 권을 max 쳐서 거기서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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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나만의 그걸로 만들어서 다시 또 그 다음에 다른 책을 보면서 또 거기다가 살을 입혀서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지더라고요, 이게.
음,
계속 하다가 보니까. 그리고 이게 현장에 가서 계속 하니까 그게 처음에는 되게 어설퍼요.
네. 음.
어설픈데 반복을 하다가 보니까 그게 이제 내 거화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나가서 예를 들어서 남의 거를 보고도 뺏겨도
어,
내가 연습을 많이 해갖고 나가야 돼요.
맞아요. 왜냐면 이게 멘트를 알려줘도 사람마다 갖고 있는 기질이 다르거든요.
근데 그럼요.
이 사람마다 기질이 다른데 그 멘트를 어떤 심리와 어떤 배경에서 했는지 그거에 대한 배경 없이 갑자기 멘트를 뚝 던지면, 왜 전에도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갑자기 그 멘트를 하면 <laughs> 나무 조각처럼 이상해진다고.
나무토마.
근데 진짜 멘트를 잘못 배우면 오히려 상황을 더 나쁘게 약간 반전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갑자기 싸하게 이 얘기를 왜 하는 거지?
저도 그런 적이 있었어요. 하다가 예, 그냥 툭 던졌어요.
어, 네.
그냥 이렇게 하는데 그게 머릿속에 탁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툭 던졌더니 고객이 갑자기 분위기가 쎄해지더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아하, 이거 내 실수했구나. 딱 그 순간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제품을 팔고 그 고객이 그 얘기를 했었어요, 저한테. 그때 되게 자기도 당황했다고.
네.
그래서 내가 그냥 웃으면서 저도 그냥 그때는 제가 초보라 잘 몰라서 많이 그런 것들이 있었다고 나도 그냥 다 이렇게 시인하고 넘어갔거든요.
음,
어. 근데 사실은 사람들이요, 가르쳐줘도 연습을 안 해요.
음.
이거를 예를 들어서 남의 거를 뺏겨도 내 에너지를 집어넣어야 돼.
어, 그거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미팅 같은 것도 저희도 예전에, 그러니까 저는 평생 일이 가르치는 일이잖아요.
네,
근데 어쨌건 고객 만나서 이제 뭐 이런 미팅 같은 거, 이렇게 하는 거에 보여줘도 해보지 않으면, 그러니까 모의로 내가 나 혼자 연습을 하든 영상을 찍든 뭐가 됐든 간에 그걸 해보지 않으면 앞에 가서 절대 그렇게 안 나오거든요.
네.
정말 안 나와요.
연습해야 돼요. 네.
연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그 대표님하고 그때 그 PCM 수업할 때 보면 스크립트도 연습 안 하면 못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못 하는 것처럼 이것도 계속 연습을 해야 돼요.
음, 음.
그래서 그 대표님이 왜 양을 많이 하라 그랬는지 그거를 현장에 가서 활동을 하면서 그걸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뭐든지 카피를 하든 뭐 하든 거기다가 내 에너지를 확실하게 입혀야 돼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실 고객을 직접 만나서 하는 게 베스트잖아요. 근데 초보는 고객이 없잖아.
그렇죠.
그러면 사실은 이제 혼자 고객이 있다고 가정하고 연습을 해야 되는 거고, 저도 초보 원장 때 혼자 PPT 띄워놓고 사람 없는데 연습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음,
왜냐면 초보라고 고객 앞에서 초보 티를 낼 수 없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되게 많이 연습했어요. 학원 할 때도.
이게 있어요. 우리가 왜 독서 나눔을 하고도 할 때 그 챕터를 읽고 나눔을 하잖아요.
네.
그것도 연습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달라요.
어, 맞아요.
한 번 했냐, 두 번 했냐, 여러 번 했냐 그 차이가 엄청나요. 그리고 그거를 독서 나눔을 해서 한두 번 해갖고 나누고 나면은 잊어먹거든요. 근데 여러 번 내가 그걸 연습하면 안 잊어먹어요.
네. 음, 맞아요. 그게 학습법적으로도, 그러니까 우리가 반복해서 읽으면 읽어서 당연히 내가 이해하죠.
음.
근데 그게 꺼내려고 그러면 내가 표현하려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학습법적으로 공부 방법 중에도 인출하는 게 제일 좋은 학습 방법이거든요. 근데 코치님은 그걸 계속 하셨네요.
음.
정말 대단하시네요.
우선 저는 그냥 이런 얘기하고 싶어요. 저는 사실은 이제 이렇게 원래 책을 많이 읽었던 사람이 아닌데, 처음에 꺼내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되게 어려웠는데 함께 하는 게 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대표님도 콜드콜을 배울 때에 모르면은 와서 제대로 배워야 된다. 이것처럼 독서가 됐든 뭐가 됐든 이런 것들을 제대로 내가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꺼내는 연습을 혼자 못 하거든요. 절대 못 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그 독서 나눔이나 이런 걸 하면서 함께 하면서 이걸 꺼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랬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3년이라는 시간을 같이 하면서 계속 했잖아요.
음, 맞아요.
그쵸? 그래서 아이스강 대표님이나 은숙 대표님이나 하영 대표님처럼 제가 깊이 면에서는 떨어지지만 그래도 내가 그만큼 저도 노력을 하고 연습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꺼낼 수 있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도 저는 그냥 똑같다 생각해요. 저 같은 사람이 많거든요. 그럼 들어와서 그냥 배우면서 꺼내면 돼요.
맞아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혼자서는 내가 뭐 예를 들어 연정민 코치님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영상을 본다는 건 뭔가 내가 해결하고 싶은 문제가 있다는 건데 유튜브 영상만 봐서 절대 문제 해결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뭔가 들으면 내가 이해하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 할 수 있었으면 이 영상을 계속해서 들을 필요가 없지.
안 되죠.
문제가 없으면 영상을 들을 이유가 없어. 근데 계속 듣는다는 건 뭔가 내가 답답하고 해결하고 싶은 문제가 있다는 거고 밖에서 그냥 구경만 해서는 해결 안 되고 그냥 저는 코치님하고 바로 가장 소통해서 그러니까 그냥 통화라도 한번 해다 보면 내가 이 사람한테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사실 엄청나게 많잖아요. 영상으로만.
두드릴 용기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용기, 왜냐면 이런 거 있는 것 같아. 아, 내가 이분한테 전화했다가 이분이 나 설득해서 나 결제하게 되면 약간 이 무서움도 있나 봐요. <laughs> 사람들이 돈 쓰게 될까 봐 그게 무서운가 봐. 근데 아니 돈을 안 쓰고 어떻게 돈을 벌어요?
낚일까 봐.
사업하는 사람이 투자 없이 왜 예전에 인셀덤에서 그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야, 사업인데 너네 그거 1억 못 써? <laughs> 사업인데. 근데 왜 그 사업 마인드가 자기한테 하는 투자에는 그렇게 소심하고 그렇게 나약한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게 그 중간 직급자, 그 상위 직급자에 있는 사람들도 자기한테 투자 못 하더라고요.
음. 아, 안타깝네요.
그런 네. 그러니까 자기 파트너들도 케어가 안 되고 결론적으로는 어, 어, 자기 스스로도 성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기 자신한테 투자를 하고 자기 자신이 성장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못 하는 거지.
그게 음, 안타깝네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기본인 게, 어, 어떤 일을 하더라도 무엇을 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어떻게 하는지가 훨씬 중요하잖아요.
결론은. 음,
어떤 일을 할 때, 그러니까 자기 일에서 본업에서 맥스를 쳐본 사람은 업종이 바뀌어도 처음에 물론 적응하느라고 어느 정도 결과값이 나올 때까지 시간은 걸리지만 한 번 맥스 쳐본 사람들은 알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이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로직을 알잖아요.
네.
일이라는 게 어떻게 돌아가고. 근데 그거를 그 맛을 못 본 사람들이 계속 여기저기 메뚜기처럼 옮겨 다닌다고 돈을 벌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다시 또 말씀 나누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무엇이든 간에 성과 내려면 나한테 하는 투자가 사실은 제일 중요한 투자라는 또 다시 생각이 드네요, 코치님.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부자들도 자기가 돈을 벌고 모으기 위해서 계속 투자하고 배우잖아요.
음. 어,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지난 세월을 생각해 보면은 그런 거를 배우고 성장하려고 노력을 안 해봤다는 거예요, 결론은. 그랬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것처럼 그러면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그럼 나도 한번 해봐야지 하는 이런 생각들이 들어야 되는데 그냥 듣고 흘려버리는 거지. 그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결국은 성장을 하고 내가 뭔가 어떤 하는 일에서 어떤 맥스를 쳐보고 싶고 그러면은요. 일단 투자하고 뛰어들어야 돼요. 행동. 행동해야 돼요. 안 하면은 절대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요.
맞아요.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주주총회에서 어떤 여학생이 질문을 했어요.
음.
종목 하나만 찍어달라고. 근데 사람들 심리가 다 그런 거잖아요, 코치님. 뭐 하면 잘 될까? 뭐 스마트 스토어 해야 되나? 뭐 다단계 해야 되나? 뭐 아니면은 뭐 인셀덤 해야 되나? 사람들은 종목 하나를 찍어주는 걸 너무 원하거든요. 그랬더니 워렌 버핏이 막 웃으면서 그 얘기를 해요. 어떤 일이 됐던 간에 당신한테 투자를 해서 그 동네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 되면 무슨 일을 하든지 상관없이 돈을 벌 거라고. 그래서 자기가 하는 그 어디다 투자 하나를 해야 된다면 당신한테, 자신한테 투자하라고. 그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을 못 알아듣죠.
그런 게요. 그래서
네.
사실은 기본인데 투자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정말 가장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분조차도 무언가를 잘하는 이 금손을 만들기 위해서 자기한테 투자하라고 하는데 그거를 만약에 알아듣지 못하면 이런 것 같아요. 운으로 잠깐 돈을 벌 수 있지만 결국 언젠간 떨어지게 될 거고 그리고 그 언젠가 떨어졌을 때 왜 내가 떨어졌는지 왜 내가 갑자기 돈을 못 버는 사람이 됐는지 원인을 모르면 사실은 엄청 고통스럽거든요.
그럼요.
그래서 상승 국면에도 대비해야 되지만 하강 국면에도 대비를 해야 되고 그래서 정말 다시 한번 나 자신한테 하는 투자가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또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코치님.
네.